지금 제가 지금 됐고요.
Watch out! Watch out!
지금 뭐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
Marked a location.
일단 제가 고유방패를 할 거예요. 좀비들이야, 가자! 얘들아, 가자, 가자. 아, 가자! 가자, 얘들아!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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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때려. 뭐야? 야, 어디가? 같이 놀자. 야, 좀비들이야! 얘 잡아! 얘 잡아! 얘 잡아! 얘 왜 안 때리지? 야, 얘 잡아! 없어! 에이! 아, 좀 나와봐, 얘들아. 얘구나. 왼쪽으로 갔다, 오른쪽으로 갔다. 야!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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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힘들어. 어, 이겼다. 좀비들이야. 어, 소리 질러! 소리 질러! 어, 다리다. 두두. 조심해야 돼요. 제가 좀비가 아니거든요. <clears throat> 과연 누가 좀비가 될 수 있지? 안 됐습니다. 좀비와 친구가 됐습니다. 야! 좀비와 친구가 됩니다. 저는 절대 싸우지 않을 겁니다. 좀비와는 제가 친구이기도 합니다. 근데 친구들이 절대 보고 싶습니다. 아니, 아니, 쏴버려! 야! 야! 뭐야? 좀비와? 6대6입니다, 지금. 나 더 들어갈래. 나와! 아, 머리통 치워! 으아! 오, 아, 아니, 너 나와. 아, 아깝다.
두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. 야야야야. 오케이. <laughs> 에헷, 에헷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. 에헤이, 얘들아, 가자! 이리 와. 이리 와. 죽여줄 테니까. 씨. 이게 만만한 거야. 아니, 저, 왜 두 명이야? 왜 한 명 없었어? 야! 어이. 한 명 처치. 은별아, 우와, 인기 많네. 야, 나도 와라, 좀. 안 내 붙여! 에헷, 에헷. 때려봐. 너 때릴 거야. 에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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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헷. 때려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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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여기 숨어 있어야 돼요. 자, 3, 2, 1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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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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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, 쏴! 쏴, 쏴! 야, 우와, 씨, 패거리들이다! 쏴라! 야! 어, 안 맞네? 쏴라! 뭐지? 뭐가 안 가면 날아가는데?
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 헛. 아니, 좀 나와볼래? 헛, 아니, 헛. 왜 좀비가 안 나오지? 헉, 뭐야, 6대6, 6대6, 아까처럼 6대6입니다. 아, 그냥 M4가 더 낫습니다. 야야, 앞에 봐, 앞에 봐, 앞에 봐. 으아, 으아, 좀비킹 아웃. 뭐지? 야, 너 어디가? 너 어디 가니? 안녕하신가? 안녕하신가? 아니야, 내가 더 아니야. 야! 나 최후의 인간이다. 덤벼라. 어떻게 살아야지. 어이, 뭐 이렇게. 야야야, 잠깐만. 아니, 한꺼번에 오면 내가 당황하지. 잠깐만. 저기. 아, 죽기 싫단 말이야. 야, 친구야. 친구야. 뭐냐? 아니, 재료 줘, 지금. 강아지를 일단 먹어주고 시작합니다. 제가 야야야, 이리 와! 이 자식. 에. 안 돼. 이렇게 끝나버렸습니다. 네. 네. 막판은 안 될 것 같고요. 그냥 뭐, 여기, 뭐, 그냥, 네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 브롤이 들어왔습니다. 아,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일단 크로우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안녕 계실 줄 알았죠? 저는 아닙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나는 법이.
덤벼! 아, 양각수다. 아, 이거 죽어야겠다. 아, 죽어야. 오, 따봉. 아, 덤벼. 내가 바로 크로우라고. 어디서 자꾸 까불어. 내가 바로. 오! 에헤, 에헤, 에헤. 바보 같은 인간이라도. 난 닭이야. 너 크로우 닭 맛 좀 봐볼래? 내가 에헤, 에헤, 에헤. 저 새끼네. 나의 사냥감이구나. 그러면 너도 죽어야지. 가만히 있어야지. 이렇게. 예, 아이고, 아이고야. 에헷, 에헷, 에헷. 오, 라던가. 아, 안 돼. 나돼. 안 돼. 이, 가만히 있어. 저 애들이 무시할 겁니다. 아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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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간다, 아빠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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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핵인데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핵인데? 아무튼 이겼으니까 뭐 괜찮아. 네, 이렇게 해서 상자깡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좀 기대는 안 했습니다. 기대는 별로 안 했습니다. 진짜 기대 안 했어요. 기대한 것조차도 없었어요. 네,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덤벼, 다 덤벼. 나는 무작 쓰면, 자. 아, 왜 자꾸 돌아와. 근데 나 안 맞지? 너만 맞죠? 응? 오! 윷! 네, 막판은 아니고요. 여기서 끝날 이유가 않습니다. 안현준은 1등 할 때까지는 아니더라도 4위 안에는 들어야 됩니다.
또 말씀하고 다. 아, 올라올 텐데. 안 올라오네? 착하네. 내가 죽이러 가야지. 룰룰룰룰. 에이. 때리고. 이거 안 돼. 때려주고, 때려주고. 오, 때려주고. 해. 이거 1000데미지야? 아, 나한테 끝이야. 오케이. 오케이. 잘 가시고, 잘 가시고, 잘 가시고. 아, 미안해. 오, 일단 칼은 압박? 압박 모두 해주고, 계속, 계속 맞았어? 내가 먹어야지? 안 먹어? 그럼 내가 먹어야지. 아, 너 파티 몇 개야? 두 개밖에 안 되네. 왜 이렇게
Hey, watch out!
어,
The boss of
예. 오, 콜트 에임 좋은데? 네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잘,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까지요. 네, 안녕히 계십시오.